서울 청년들의 목돈 모으는 최고의 테크트리를 알려드립니다. 먼저 서울 청년 월세지원금. 월 최대 20만원씩 1년 동안 총 240만원을 지원받습니다. 희망두배 청년통장. 내가 3년 동안 매달 30만원, 총 1,080만원을 저축하면 서울시가 똑같이 1,080만원을 얹어줘서 최종 2,160만원을 받습니다. 청년내일채움공제. 2년 동안 내가 넣는 돈은 300만원, 정부와 회사가 900만원을 보태서 최종 1,200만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청년도약계좌. 5년 동안 매달 70만원, 내가 넣는 돈은 4,200만원, 정부가 800만원을 지원해서 최종 5천만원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네 가지를 다 합치면 내가 넣는 돈은 총 5,580만원, 정부와 서울시 기업지원금이 3,020만원, 최종 수령액은 무려 8,600만원입니다. 내 돈 5,500만원이 리스크 없이 8,600만원으로 불어나는 구조. 무려 54% 증가한 거예요. 이 돈 모으는 테크트리 꼭 챙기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